오늘 말씀은 10편 56편 말씀부터 60편 말씀까지 되겠습니다. 봉독합니다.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사람이 나를 삼키려고 조홍일 치며 압제하나이다. 내 원수가 조홍일 나를 삼키려 하며 나를 교만하게 치는 자들이 만싸오니 내가 두려워하는 날에는 내가 주를 의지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그 말씀을 찬송하올지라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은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혈육을 가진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그들이 종일 내 말을 고쾌하며 나를 치는 그들의 모든 생각은 사악이라 그들이 내 생명을 엿보았던 것과 같이 또 모여 숨어 내 발자취를 지켜보나이다. 그들이 악을 행하고야 안전하오리까 이 하나님이여 분노하사 묻 백성을 낮추소서 나의 유리함을 주께서 개수하셨사오니 나의 눈물을 주의 병에 담으소서 이것이 주의 책에 기록되지 아니하였나이까 내가 아래는 날에 내 원수들이 물러가리니 이것으로 하나님이 내 편이심을 내가 아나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며 여와를 의지하여 그의 말씀을 찬송하리이다 내가 하나님을 의지하였음즉 두려워하지 아니하리니 사람이 내게 어찌하리까 하나님이여 내가 죽게 서원함이 있사온즉 내가 감사제를 죽게 드리리니 주께서 내 생명을 사망에서 건지셨음이라 주께서 나로 하나님 앞 생명의 빛에 다니게 하시려고 실족하지 아니하게 하지 아니하셨나이까 아멘 하나님이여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 영혼이 주께로 피하되 주의 날개 그늘 아래에서 이 재앙들이 지나기까지 피하리이다 내가 지존하신 하나님께 부르짖지며 곧 나를 위하여 모든 것을 이루시는 하나님께로다. 그가 하늘에서 보내사 나를 삼키려는 자의 비방에서 나를 구원하실지라 셀라. 하나님이 그의 인자와 진리를 보내시리로다. 내 영혼이 사자들 가운데서 살며 내가 불살라는 자들 중에 누웠으니 곧 사람의 아들들 중에라. 그들의 이는 창과 화살이요. 그들의 혀는 날카로운 칼 같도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그들이 내 걸음을 막으려고 그물을 준비하였으니 내 영혼이 억울하도다. 그들이 내 앞에 웅덩이를 봤으나 자기들이 그 중에 빠졌도다, 셀라. 하나님이여 내 마음이 확정되었고 내 마음이 확정되었사오니 내가 노래하고 내가 찬송하리이다 내 영광아 깰지어다 비파야 수고마 깰지어다 내가 새벽을 깨우리로다 주여 내가 만민 중에서 주께 감사하오며 모든 나라 중에서 주를 찬송하리이다. 무릇 주의 의인자는 커서 하늘에 비치고 주의 진리는 궁창에 일어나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하늘 위에 높이 들리시며 주의 영광이 온 세계 위에 높아지기를 원하나이다. 아멘. 동치자들아, 너희가 정의를 말해야 하건을 어찌 잠잠하냐? 인자들아, 너희가 올바르게 판결해야 하건을 어찌 잠잠하냐? 아직도 너희가 중심의 악을 행하며 땅에서 너희 손으로 폭력을 달아주는도다. 악인은 모태에서부터 멀어졌으며, 나면서부터 곁길로 나아가 거짓을 말하는 도다. 그들의 독은 뱀의 독 같으며 그들은 귀를 막은 귀머거리 독사 같으니 술사에 홀리는 소리도 듣지 않고 능숙한 술객의 요술도 따르지 아니하는 독사로다. 하나님이여 그들의 입에서 이를 꺾으소서 여호와여 젊은 사자의 어금니를 꺾어내시며 그들이 급히 흐르는 물같이 사라지게 하시며, 겨노는 화살이 꺾임 같게 하시며, 소멸하여 가는 달팽이 같게 하시며, 만삭되지 못하여 출생한 아이가 햇빛을 보지 못함 같게 하소서, 가시나무풀이 가마를 뜨겁게 하기 전에 생나무든지 불 붙는 나무든지 강한 바람으로 휩쓸려 가게 하소서, 의인이 악인의 보복당함을 보고 기뻐하며, 그의 발을 악인의 피에 씻으리이다, 그때 사람의 말이 진실로 의인에게 가품이 있고, 진실로 땅에서 심판하시는 하나님이 계시다 하리로다. 아멘. 나의 하나님이여, 나의 원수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일어나치려는 자에게서 나를 높이 드소서, 악을 행하는 자에게서 나를 건지시고 피 흘리기를 즐기는 자에게서 나를 구원하소서. 그들이 나의 생명을 해하려고 엎드려 기다리고, 강한 자들이 모여 나를 치려하오니, 여호와여 이른 나의 잘못으로 말미암음이 아니요, 나의 죄로 말미암음도 아니로소이다. 내가 허물이 없으나 그들이 달려와서 스스로 준비하니 주여 나를 도우시기 위하여 깨어 살펴주소서 주님은 만군의 하나님 여호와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오니 일어나 모든 나라들을 벌하소서 악을 행하는 모든 자들에게 은혜를 베풀지 마소서 셀라. 그들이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 다니고 그들의 입에 입으로는 악을 도하며 그들의 입술에는 칼이 있어 이르기를 누가 들리오 하나이다. 여호와여 주께서 그들을 비웃으시며 모든 나라들을 조롱하시리이다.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요 그의 힘으로 말미암아 내가 주를 바라리이다. 나의 하나님이 그의 인자하심으로 나를 영접하시며 하나님이 나의 원수가 보응받는 것을 내가 보게 하시리이다. 그들을 죽이지 마옵소서 나의 백성이 잊을까 하나이다. 우리 방패 되신 주여, 주의 능력으로 그들을 흩으시고 낮추소서. 그들의 입술의 말은 곧 그들의 입의 죄라. 그들이 말하는 저주와 거짓말로 말미암아 그들이 그 교만한 중에서 사로잡히게 하소서. 진노하심으로 소멸을 하시되 없어지기까지 소멸하사 하나님이 야곱 중에서 다스리심을 땅 끝까지 알게 하소서. 셀라. 그들에게 점으로 돌아와서 개처럼 울며 성으로 두루다니게 하소서 그들은 먹을 것을 찾아 유리하다가 배부름을 얻지 못하면 밤을 세우려니와 나는 주의 힘을 노래하며 아침에 주의 인자심을 하 높이 부르오리니 주는 나의 요새이시며 나의 활란날에 피난처심이니라. 시 나의 임이시여 내가 주께 잔송하오리니 하나님은 나의 요새이시며 나를 극률히 여기시는 하나님이시니이다 아멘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려 흩으셨고 분노하셨사오나 지금은 우리를 회복시키소서 주께서 땅을 진동시키사 갈라지게 하셨사오니 그의 등을 기우소서 땅이 흔들림이니이다. 주께서 주의 백성에게 어려움을 보이시고 비틀거리게 하는 포도주를 우리에게 마시게 하셨나이다. 주를 경외하는 자에게 깃발을 주시고 진리를 위하여 달게 하셨나이다, 셀라. 주께서 사랑하시는 자를 건지시기 위하여 주의 오른손으로 구원하시고 응답하소서 하나님이 그의 거룩하심을 말씀하시되, 내가 뛰놀리라, 내가 세김을 나누며 숲꽃 골짜기를 측량하리라. 길라하시 내 것이오 문하세도 내 것이며 에브라임은 내 머리에 두고요 유다는 나의 규이며 모압은 나의 목욕통이라 에돔에는 나의 신발을 던지리라 블레세사 나로말미암아 외치라 하셨도다 누가 나를 이끌어 견고한 성에 들이며 누가 나를 에돔에 인도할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를 버리지 아니하셨나이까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군대와 함께 나아가지 아니하시나이까 나이다 우리를 도와 대적을 치게 하소서 사람의 구원은 헛되 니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의지하고 용감하게 행하리니 그는 우리의 대적을 밟으실 이심이니로다. 아멘.